그래서 일, 일 대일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골밑이 밖으로 나오고.
형 이제 연습 게임을 음. 한 쿼터를 한 십 분 해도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은 이게 뭐 동방도 이제 뭐 다 십 분으로 바뀐다 그러고 막 하니까.
수비는 아예
음, 이게 의지는 좋은데 못 따라.
아, 그래 그, 그것도 있을 수.
그래서 팔 번이 압박 수비야.
음.
그래서 성빈이 약간 힘들 수도 있어.
음.
저걸 겪어봐야지.
음. 한 열 개씩 뺏겨봐야. <laughs> 어이, good!
올라가, 자신감 있게. 괜찮아. 나이스 패스.
그 전에, 그 전에, 그, 그 전에, 그, 어.
이거 잘못된 거잖아. 안 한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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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게 지금 공격 이십사 초 동안 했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제가 보기에는?
어? 그, 그러니까.
공격 이십사 초.
아까 전에 뺏긴 거 그거 안 한 거 아니에요?
했어. 나 했는데?
했어요?
이거 이십사 초일 리가 없는데?
어? 그거 이십사 초, 그 이십사 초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어.
안 눌렸을 수도 있어, 얘가.
아, 그 이거 잘 보고요. 이거 잘, 이십사 초 잘 안 눌려요.
저기, 저기 하이가 좋아.
리셋이 안 눌렸을 수도 있어.
그, 그 갑자기, 갑자기 십일 점 차야? 아까 오 점 차로 끝났는데?
세 개 먹혔어.
가라. 나이스, 좋다.
아이고, 때려도 되는데. 자신감 줄었어. <laughs> 아까 안 들어가가지고.
슈터인데 안 들어갔어.
에, 때려! Good shot, good shot!
아까
Nice, nice, nice!
친구, 친구, 때려요, 때려!
요하나 자리 잡어. 포스트 가자. 포스트 충분할 것 같은데.
그니까.
포스트를 붙여놔.
야, 요하나, 밑에 자리 잡어.
너 비벼줘야 돼. 슬람. 성민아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편하게 드리블 못해. 붙어, 붙어. 걸려도 돼. 스크린 걸려도 돼.
요하나, 나, 좀 나와줘야지. 했지, 했지, 요하나.
성빈아 스크린 걸려도 돼. 볼을 쉽게 드리블 못하게 아예 부담 줘. 처음부터.
응, 뭐야, 방금 파울이었구나.
아, 아,
아이고, 까비. 뜨지 마.
저게 맨이야.
오케이.
맨인데 요한이가 저 십일 번 잡는 거야.
어, 어, 어. 범준이 형이랑 요한이 형 가지고, 예.
불하게 하게. 그렇지.
저 두 명이 둘 다 느려가지고 수비 맨 빵꾸나고 그렇다고 공격에서 이점을 살려야 되는데 어, 골 밑에 비벼줘야지 그게 상쇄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어, 어. 이, 이 점 살릴 거면 골 밑에서. 아. 그래서 이거 승기 형이랑, 승기 형이랑 국원이랑 둘 중에 하나 껴, 껴줘야 될 것 같은데.
야, 해봐, 해봐, 괜찮아.
아이고. 천천히 해봐, 천천히. 시간 많아. 성민이가 압박 들어오니까 못, 못 보는 것 같아, 아예. 아이고.
저 팔 번한테 지금 앞에서
어.
저렇게 팔 번이 저렇게 수비해주는 게 좋은 거지.
어.
저렇게 해주는 거지.
그 사십오 도에서 패스를 좀 받아줘.
야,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해봐, 괜찮아.
팔 번이 선출이야.
출중이라고?
어?
선출은 아, 아닐걸요?
선출이라고?
아니.
아니야? 그때도 저, 저 사람이 잘했어.
아, 그래요?
어.
어이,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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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 아, 아저씨, 아저씨.
플레이, 플레이. 맞았어. 리바운드 잡았잖아.
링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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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아저씨. 한 쿼터에 두 번인데요?
정자 엉덩이 잘 쳤어. 잘했어. 잘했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이게 잘 안 눌려서 봐야, 보면서 해야 돼.
올라가, 비었다. 아유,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우리가 지역 수비 투쓰리가 엘리트한테 뻥뻥 뚫렸는데 여기한테도 뻥뻥 뚫렸어.
어.
지금 two 아니잖아.
어.
아니, 아까도 투쓰리 하는데 뻥뻥 뚫리고.
그러니까 그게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뚫린 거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자꾸 볼이 여기 있는데 저기 사십오 도에서 이렇게 컷 들어오는 거를 아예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저번에, 저번 주에 엘리트랑, 엘리트랑 했을 때 먹었던 거랑은 아예 다른 양상으로 먹히니까.
맞아, 사십오 도 컷 들어오면 우리 편, 우리 편 쓰리 두 명이 한 명을 보고 있더라고.
예. 앞선이 막아주는 거 아니야? 예.
그렇지.
어, 그래서 그거를 말을 서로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근데 상대방이 멘트 너무 많이 해주네.
근데 박스에 있는 게 그냥 하이 로우 딱딱 넣어주면 돼.
아니야, 저 팔 번이 팔 번이 박스에 붙어요.
어이.
아니, top에서 날개 미다가 딱 잡- 잡은 다음에 로우 넣어주면 되잖아.
아이고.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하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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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패스가 걸리니까.
저 팔 번이 수비가 박스에서 원포 하려고 해도 그 시간까지 여기까지 오니까 씨엠 되기가 힘들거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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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러면 바꾸면 되지. 네가 박스면 내가 내가 일 번 가도 되는 거야.
삼십사 초, 삼십사 초.
아, 형, 형한테 다른 수비하고.
느슨한 쪽에서 일 번이 아니고 그럼 내가 이번에 일 번 가.
어, 그렇게, 그렇게 해보면 되겠다.
보고 이 너만 일 번 꼭 가야 된다 이런 거 아니야. 네가 이쪽에 박스하면 이쪽에서 한번 일 번 하는 거야. 올려! 올려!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어.